여러분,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며 피부 관리를 그냥 포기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그렇게 방치하면 단 3개월 만에 피부는 더 칙칙해지고 주름은 깊어집니다. 지금 바로 작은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저는 30년간 피부 노화를 연구해온 박진수 박사입니다. 수천 명의 사례를 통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피부는 관리하기 나름입니다. 제가 이 분야에 발을 들인 건 1994년이었어요. 당시 할머니가 거울을 보며 한숨을 쉬시는 모습을 보고 뭔가 도움이 되고 싶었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노화의 비밀을 파헤치는 것이 제 인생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60대가 넘으면 피부 관리가 소용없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오히려 이 시기야말로 올바른 관리로 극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황금 시간이에요. 피부세포는 28일마다 새롭게 태어나거든요. 이건 나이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것은 70대, 80대 분들도 적절한 관리만 하면 10년은 젊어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82세 어르신 중에는 60대로 보이는 분도 계셨어요. 그분의 비밀이 뭐였을까요? 바로 꾸준함이었습니다. 화려한 시술이나 비싼 제품이 아니라 매일매일 작은 습관을 지키는 것이었어요. 그분은 30년 동안 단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자외선 차단제를 발랐고 물을 충분히 마셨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집에서 단 5분만 투자해도 눈에 띄는 변화를 만들 수 있는 동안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시술이나 비싼 화장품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말 간단하지만 확실한 효과가 있는 방법들입니다. 이런 방법들이 과연 과학적으로 검증되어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제가 지난 30년 동안 국내외 연구진들과 함께 진행한 수많은 실험과 임상 결과들이 뒷받침하고 있어요. 요즘 거울 보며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 사진과 비교하며 아쉬워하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무엇보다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얼마 전 제가 상담해 드렸던 72세 김영숙 할머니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할머니는 손주들과 사진 찍을 때마다 얼굴에 퍼진 갈색 반점 때문에 자꾸 얼굴을 가리셨어요. 웃고 싶어도 자신감이 없어서 어깨가 축 처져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젊었을 때는 그래도 피부가 괜찮았는데 이제는 정말 볼 때마다 한숨만 나온다고요. 특히 며느리가 비싼 화장품을 사다 줘도 별 효과가 없어서 더 우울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할머니의 생활 패턴을 자세히 들어보니 문제점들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물을 2잔도 채 안 마시고 자외선 차단제는 아예 바르지 않으셨거든요. 세안도 하루에 4번씩 하면서 피부를 자극하고 계셨고요. 처음 상담실에 오셨을 때 할머니는 이제 나이도 많은데 뭘 해도 소용없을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할머니께 간단한 생활 습관 몇 가지와 집에서 할 수 있는 천연팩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가장 먼저 물을 하루 6잔 마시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할머니는 처음에 그렇게 많은 물을 어떻게 마시냐고 하셨지만 작은 컵으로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그리고 외출할 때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도록 했습니다. 세안 횟수도 하루 2번으로 줄이고 일주일에 2번씩 알로에 팩을 해보시라고 했어요. 알로에는 할머니가 직접 키우시는 것을 사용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놀랍게도 3개월 뒤 다시 오신 할머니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피부는 한결 맑아지고 무엇보다 웃음이 되살아났습니다. 손주들과 사진 찍는 것도 이제는 즐거워하시더라고요. 할머니는 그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야 거울 보는 게 무섭지 않다고, 오히려 매일 변화하는 모습을 보는 게 재미있다고요. 며느리도 깜짝 놀라면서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이런 변화가 과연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할머니가 실천한 방법들은 정말 간단했지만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이었어요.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그냥 꾸준히 하신 것 뿐이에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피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핵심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도 김영숙 할머니처럼 충분히 같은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만으로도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동안 피부를 가로막는 진짜 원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자외선 노출에 대해 말씀드려야겠어요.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80%를 차지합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수치인지 아시겠죠? 많은 분들이 겨울이나 흐린 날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안 바르시는데 이게 큰 실수예요. 자외선에는 UVA와 UVB가 있는데요. UVA는 구름도 뚫고 유리창도 통과해서 피부 깊숙이 침투합니다. 바로 이게 주름과 탄력 저하를 일으키는 주범이에요. UVB는 표면을 태우면서 기미와 주근깨를 만들어내죠. 대한피부연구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한 그룹은 4년 뒤 피부 노화 속도가 24%나 느렸다고 해요. 반대로 차단제를 안 바른 그룹은 4년 만에 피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7년이나 더 늙어 보였다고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68세 이명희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햇볕 아래서 농사일을 오래 하시면서 얼굴에 반점이 심하게 생기셨어요. 처음 배웠을 때는 정말 80대로 보일 정도였거든요. 하지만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습관을 들이고 6개월 후에는 피부톤이 놀랍도록 고르게 변했습니다. 반점도 많이 옅어지고 전체적으로 10살은 젊어 보이셨어요. 외출 전에는 반드시 SPF 30 이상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구름이 끼어도 자외선의 80%는 통과합니다. 또 실내에서도 창문 근처에 있으면 UVA에 노출될 수 있어요. 여러분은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계신가요? 다음은 수분 부족 문제입니다. 피부 건조는 주름을 깊게 만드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수분 보유 능력이 떨어지는데 이를 보충해주지 않으면 피부는 빠르게 노화됩니다. 우리 피부의 70%는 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40대부터는 매년 수분 보유량이 1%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70세가 되면 20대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외부에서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줘야 해요. 서울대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물 1.5리터를 꾸준히 마신 그룹은 피부 탄력이 12%나 개선되었다고 해요. 또 주름 깊이도 8% 감소했다고 합니다. 물 하나만으로도 이런 변화가 가능한 거죠. 70세 박영호님은 평소 물을 거의 안 마시는 분이셨어요. 하루에 커피 2잔 정도가 전부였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너무 건조하고 주름이 깊어 보이셨어요. 하지만 하루 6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고 2개월 만에 피부가 눈에 띄게 촉촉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마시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있었어요. 무엇보다 피부톤이 밝아지고 탄력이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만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오히려 수분을 빼앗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커피나 녹차를 드셨다면 그 2배의 물을 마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물을 몇 잔 드셨나요? 지금이라도 한 잔 마셔보세요. 세 번째는 잘못된 세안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깨끗하게 씻으려고 하루에 여러 번 세안을 하시는데요. 이게 오히려 피부 장벽을 무너뜨려요. 피부에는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보호막이 있는데 과도한 세안이 이를 제거해 버리거든요. 일본 피부학회에서는 하루 2번 미온수로 세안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뜨거운 물이나 차가운 물보다는 체온과 비슷한 미온수가 좋다고 해요. 66세 김정자님도 하루에 3번씩 세안을 하시면서 피부가 점점 거칠어졌어요. 세안 후에는 항상 당기는 느낌이 들고 각질도 많이 일어났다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하루 2번으로 바꾸고 나서는 피부가 한결 매끄러워졌습니다. 아침에는 물로만 가볍게, 저녁에는 순한 세정제로 세안하시면 돼요. 세안 후에는 3분 이내에 바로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여기서 절대 잊지 마셔야 할 건 뜨거운 물은 피해야 한다는 거예요. 뜨거운 물은 피부의 수분을 빼앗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어요. 혹시 하루에 3번 이상 세안하고 계신가요? 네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피부 재생은 주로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이루어져요. 이 시간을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 이때 성장 호르몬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성장 호르몬은 손상된 피부 세포를 복구하고 새로운 콜라겐을 만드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시간에 잠을 못 자면 피부 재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요. 미국 피부과학회에서는 하루 7시간 수면이 피부 건강을 크게 개선한다고 보고했어요. 잠이 부족하면 피부 세포의 재생 속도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해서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키죠. 69세 오미경님은 늦게 자는 습관 때문에 기미가 점점 진해졌어요. 밤 1시에 자고 아침 5시에 일어나는 생활을 하셨거든요. 수면 시간도 짧고 골든타임도 놓치는 패턴이었어요. 하지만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들이고 나서는 기미가 눈에 띄게 옅어졌습니다.
또 피부 톤도 한결 밝아지고 탄력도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밤 11시 전에는 반드시 잠자리에 드세요. 그리고 늦은 밤 스마트폰 사용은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니까 피하시는 게 좋아요. 어젯밤에는 몇 시에 주무셨나요? 마지막으로 잘못된 화장품 사용입니다. 나이 들수록 더 강한 제품을 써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히려 성분이 강한 제품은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어요. 특히 알코올, 파라벤, 인공향료가 들어간 제품들은 피부에 자극을 줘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염증은 콜라겐을 파괴하고 멜라닌 생성을 증가시켜서 주름과 기미를 악화시킵니다. 한국소비자원의 조사에 따르면 자극성 성분을 장기간 사용한 경우 피부 손상률이 30%나 증가했다고 해요. 특히 미백이나 주름 개선을 위한 강한 성분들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71세 최순덕님은 미백 크림을 과도하게 사용하시다가 피부염이 생기셨어요. 빨리 효과를 보고 싶어서 하루에 3번씩 발랐는데 오히려 피부가 빨갛게 되고 따가워졌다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천연 성분이 들어간 순한 제품으로 바꾸고 나서는 피부가 차츰 회복되었습니다. 알로에, 꿀, 오트밀 같은 자연에서 온 재료들을 활용하시니까 피부가 진정되고 촉촉해졌어요. 광고 문구에 현혹되지 마시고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해요. 혹시 지금 쓰고 계신 화장품의 성분표를 확인해 보셨나요? 이처럼 동안 피부를 가로막는 요인들은 우리 일상 곳곳에 숨어 있어요. 이제는 반대로 피부를 되살리고 젊게 만드는 생활 비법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천연팩 활용법입니다. 들기름과 들깨가루를 섞어서 만든 팩이나 알로에를 직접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피부가 놀랍도록 맑아져요. 이런 천연 재료들은 화학 성분 없이도 안전하게 피부를 개선시켜줍니다. 들깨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피부 염증을 줄이고 보습 효과가 뛰어나요. 들기름과 섞으면 천연 보습제 역할을 하면서 각질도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 알로에는 200가지가 넘는 영양소가 들어있어서 피부 진정과 재생에 정말 좋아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들깨가루 한 숟갈에 들기름 몇 방울을 떨어뜨려서 걸쭉하게 섞으시면 됩니다. 알로에는 직접 키우시는 걸 잘라서 겔 부분만 발라주시면 돼요. 다만 아무리 좋은 팩이라도 주 2회 이상은 하지 마세요. 과도하게 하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저녁에 15분 정도 올려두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시면 됩니다.
팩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주셔야 해요. 집에서 팩을 직접 만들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비타민 C 섭취예요. 오렌지, 키위, 파프리카 같은 음식들이 기미 완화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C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거든요. 특히 빨간 파프리카에는 오렌지보다 3배나 많은 비타민 C가 들어있어요. 키위도 하나면 하루 권장량의 150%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일들을 꾸준히 드시면 피부가 한결 맑아져요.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도 뛰어나서 자유라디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 줍니다. 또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서 피부 탄력을 높이고 주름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어요. 하지만 과다 섭취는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하루에 과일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 매일 식탁에 신선한 과일을 올려두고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 후에 과일 하나씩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오늘 식탁에는 과일이 있었나요? 세 번째는 견과류와 건강한 지방 섭취입니다. 호두, 아몬드, 올리브 오일은 피부 장벽을 회복시키는 필수 영양소들이 풍부해요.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피부 염증을 줄이고 탄력을 높여줍니다. 호두에는 오메가3가 풍부하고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피부 노화를 늦춰줍니다. 올리브 오일의 올레산은 피부 장벽을 강화해서 수분 손실을 막아줘요. 이런 건강한 지방들은 피부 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이기도 해요. 부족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거칠어집니다. 반대로 충분히 섭취하면 피부가 촉촉하고 매끄러워져요. 다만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을 한 숟갈 정도 곁들여서 드시면 맛도 좋고 피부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견과류를 자주 드시나요? 네 번째는 꾸준한 수분 관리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는 우리 몸의 수분 상태를 그대로 반영해요. 몸속이 촉촉해야 피부도 촉촉해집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 세포가 쪼그라들면서 주름이 생겨요. 또 혈액순환도 나빠져서 영양 공급이 제대로 안 됩니다. 반대로 수분이 충분하면 세포가 팽팽하게 차올라서 자연스럽게 주름이 펴져요. 중요한 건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조금씩 자주 마시는 거예요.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소변으로 그대로 배출되어서 효과가 적어요. 2시간마다 작은 컵으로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물의 온도도 중요해요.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밤 동안 손실된 수분을 보충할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 곁에 물 한 잔이 준비되어 있나요? 다섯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수면은 정말 최고의 피부 재생제라고 할 수 있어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깊은 잠에 들었을 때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이 중요해요. 이 호르몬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재생을 도와줍니다. 또 멜라토닌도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해서 피부를 보호해줘요. 수면 환경도 중요합니다. 너무 건조하면 피부도 건조해지니까 가습기를 틀어주시는 게 좋아요. 베개도 너무 높으면 혈액순환에 방해가 되니까 적당한 높이로 조절하세요. 낮잠을 너무 길게 자면 밤 수면에 방해가 되니까 30분 이내로 하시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요즘 숙면은 잘 취하고 계신가요? 추가로 가벼운 운동도 추천드려요. 걷기나 스트레칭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피부에 영양과 산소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하루 30분 정도만 몸을 움직여도 피부톤이 한결 밝아져요. 운동을 하면 모세혈관이 확장되면서 피부 곳곳에 영양이 잘 전달돼요. 또 노폐물 배출도 활발해져서 피부가 깨끗해집니다. 땀을 흘리는 것도 천연 디톡스 역할을 해줘요. 스트레스 관리도 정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주범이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콜라겐을 파괴하고 피부 재생을 방해해요. 명상이나 취미 활동, 좋아하는 음악 듣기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 보세요. 웃음도 정말 좋은 스트레스 해소법이에요. 웃을 때 분비되는 엔돌핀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꼭 실천해야 할 한 가지 핵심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동안 피부를 가로막는 5가지 원인과 피부를 되살리는 여러 가지 습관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자외선 노출, 수분 부족, 잘못된 세안, 수면 부족, 화학적 자극이 우리 피부를 늙게 만드는 주범들이었죠. 반대로 천연팩, 비타민 C 섭취, 건강한 지방, 충분한 수분, 규칙적인 수면이 피부를 젊게 되돌리는 핵심 습관들이었어요. 이 모든 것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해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미와 검버섯은 점점 짙어지고 주름은 깊어집니다.
피부는 탄력을 잃고 칙칙해져서 실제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이게 돼요. 자신감도 함께 잃게 되죠. 제가 만난 한 분은 잘못된 관리로 70세인데 85세로 보이셨어요. 매일 뜨거운 물로 세안을 하고 자외선 차단제도 안 바르셨거든요. 물도 거의 안 마시고 밤늦게 자는 생활을 하셨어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로는 어떤 변화가 가능할까요? 10년은 젊어진 피부를 되찾을 수 있어요. 기미는 옅어지고 피부톤은 고르게 변합니다. 무엇보다 거울을 보는 것이 즐거워지고 자신감이 되살아나죠. 실제로 제가 상담한 75세 할머니 중에는 60대로 보이는 분도 계셨어요. 그분은 20년 동안 꾸준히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셨거든요. 특별한 시술 없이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에요. 제가 30년 동안 수많은 분들을 상담하면서 확신하게 된 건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70대, 80대에도 충분히 아름다운 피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하겠다고 미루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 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매일 아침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하루 6잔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만 지켜도 피부 변화는 분명히 시작됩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외출 30분 전에 발라주시고 2시간마다 덧발라주시면 더 좋아요. 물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그리고 2시간마다 한 잔씩 나누어서 드세요. 이렇게 간단한 습관이지만 3개월 후에는 분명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6개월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뭔가 달라졌다고 말할 거고 1년 후에는 여러분 스스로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제가 김영숙 할머니 사례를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할머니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하지만 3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죠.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차근차근 습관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물 6잔이 힘들 수 있어요. 그럼 4잔부터 시작하세요. 자외선 차단제도 외출할 때만 바르시다가 점차 매일 바르는 습관을 들이시면 돼요. 여러분은 오늘 배운 습관들 중에서 무엇부터 실천해 보고 싶으신가요? 가장 쉬워 보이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좋고 가장 효과가 클 것 같은 것부터 도전하셔도 좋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알려주세요.